근데 양쪽이, 그죠? 그걸로 봐야겠다.
오, 내 흰머리 왜 이리 많?
오, 다행이다. 그래, 인순 언니가 못하는 게 있네. <laughs> 못하는 게 있어서 내가 너무 기뻐요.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몰라요? 솔직히 빨리 말해봐요. 어느 부분이 안 되는 거 몰라요? 지금?
이수연이도 단점이 인선이한테 거울을 안 보더라.
맞아요. 인순이 단점 안 봐요. 안 보는데.
아니, 한 번씩 봐. 요즘 봐, 언니?
왜냐면 봐봐요. 봐봐. 요게는 요렇게 올라갔잖아. 요게는 퍼졌잖아.
가만히 있어봐요. 예.
그래. 그거를 자꾸. 근데 자르기가 힘들어서 그럴 수 있다. 저 봐요. 내가 해가 안 되면 못하는 거예요. 알았죠?
그거는 너무한 거다, 쌤.
알았어.
안 되면 다 아니라는 건 아니야.
알았어. 알지. 내가 못 자르면 모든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도 모든 사람들이 못 자르는 거지. 그거를 합리화시켜놨다, 내가.
스스로 합리하지.
알았어요. 아니, 아니다. 나는 신이라서 그런 거 같아. 아니다, 농담이다.
자아도취에 너무 빠지셨네.
알았어. 죄송합니다. 내가 옛날에 그 일할 때마다 그러는데, 내가 못 자르면 다른 사람은 절대 못 자른다 그런다.
그건 아니.
그러면 손님이 물 한잔, 아, 진짜 합니까? 역시 대단하십니다.
내가 만나서 그때
<laughs> 그 이라 저 사람은 아래 수민이라겠다.
세상에 날고 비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목소리를.
스위치가위손이 못 자르는 거는 제가 자릅니다. <laughs> 그런데 나중에 이제는 맞죠? 어느 정도 되고 나면 그 말 하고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내가 수민이 그런 말 하면 알죠? 내가 바로 갔어. 수비 언니.
내가 나중에 선생님 학업하다가 선생님 저 돌릴 생기면 내가 코를 달아드릴게.
아, 알았어, 그래, 알았어, 그래, 알았어.
뭘로 달아줄까 생각하다가 하하하하
진짜 너무 맞다, 그래. 자, 봐봐요. 여기서 요렇게. 그치, 조금만 하면 되는데, 그래. 요게를 안 했네. 이렇게. 봐봐요.
오늘 머리밖에 안 잘랐는데 남편이 왜 이렇게 얼른 잘라?
응. 그 다음에, 자, 아까보다 좀 많이 나아졌죠? 안 보이나? 요게 내가 파먹은 거 아니에요. 원래 머리카락이 없는 거예요. <laughs> 맞죠? 아니다. 머리카락이 없다, 원래. 내가 땜빵 낸 거 아니다.
맞지? 아, 진짜 그 가방 그 있네.
봐봐. 그래. 나 누가 보면 진짜 <laughs> 누가 땜빵 낸지 알겠다. 자, 그러면 아까보다, 그래. 아까보다 조금 뭐야, 조금 날씬해졌잖아. 맞죠? 아까 좀 많이 쳤다. 지금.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인순 언니가 힘들어 했는가 보다. 여기가 지금 혹시나 팔까 싶어서, 맞죠? 아니면 몰랐어요? 솔직히 말해봐요. 아니면 나를 실험하려고 일부러 안 잘랐는지 둘 중 한 개다. 자, 그러면 뭐야? 어느 쪽 잘랐노? 이쪽, 쪽, 쪽. 응, 그래. 그럼 여기를 조금 더 잘라야겠다. 조금만 더. 조금 여기만. 근데 여기를 안 잘랐어. 근데 아, 유수는 여기가 조금 항상 봐봐. 이쪽 왼쪽 여기가 가위 자국 나게 놔둬서 이거는 튕긴 가위로 솎아야지 이렇게. 응, 이렇게. 응. 그래요. 좀 부드럽잖아 이게. 손님 머리는 흔들어 가지고 이 가위 자국이 최대한 없어져야 됩니다. 안 없어지면 이래요. 제가 못하는 거는 딴 데 가면 못합니다. <laughs> 그렇게 하면 된다. 그렇죠? 왜냐하면 저는 스위치가위 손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절대로 난
그러지 않을 거예요. 우리 선생님이 그런 말 하셨어요.
저는 딱
우리가 못하는 거는 남들이,
그냥 손님 헤어 보셔도 그래요. 아이고 제 실력이 여기밖에 안 되네요.
아, 맞아요.
아, 뭐라 그러면 손님 제가 할 수 있는 실력이 여기까지입니다.
아, 알았어요.
앞으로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데 가서 깎으세요.
저 언니는 우리를 진짜 똥똥치라는 것 같은데, 잠깐만.
바로
<laughs> 우리의 우리 멤버들의 자존심을 걸고 지금
심이 어딨노? 손님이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드는 게 아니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아이고 손님 제 한계는 여기니 다음부터는 다른 데 가서 깎으세요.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잠깐만. 여기서 좀 굴려주고, 응. 응. 내 생각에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봐봐. 뭐, 이 정도면 뭐, 누가 잘라도 이거보다 더 잘 자르는 사람 없어요. 내가 확신합니다.
앞머리 괜찮아요?
앞머리는 끝내줍니다. 우리 인순이가 앞머리 원래 전문이잖아. 자, 괜찮죠? 아까보다. 봐. 아까 어디가 튀어나왔다 대요. 요쪽, 요쪽. 지금은 구분 안 되잖아. 너무 자세히 보지 말고. 자세히 보면 계속 꼬투리 잡는다. 자, 아까는 한쪽이 조금 그냥 볼록했죠? 그것만 정리하면 된다. 자, 인순이 인정하기 싫어하는 저 표정 봐라, 이제. <laughs> 자, 너무 심했다. 자, 빨리 해봐요, 이제. 해볼게. 이제 더 짧게 잘라봐요. 자, 우리 언니는 보자. 마지막으로 체크 한번 해보자. 확실해요. 왜 이리 또 빨리 해요? 아, 좀 일찍 가려고 오늘. 좀 일찍 가고 싶어요. 알아서 그러면. 이거 하고 보내줄게, 그러면. 그래.
무사히 하세요.
근데 못하면 못 보내준다. 맞죠? 하루에 한 개 하더라도. 똑같다. Good! 야, 그래, 진짜 그래. 이렇게 고르지. 예. 아, 나 이렇게 잘 자르는 사람 처음 봤다. 우리 학원에서.
네, 거울을 보라고 습관을 들여줘야지.
잠깐만. 아, 그래, 그래. 조금만 있어. 조금만 있어. 조금만. 왜? 그래. 여기 하고, 옆에. 왜냐하면 또 내일이라도 보고 잘못된 게 있으면 또 골라볼게. <laughs> 비디오 보고. 오늘은 일단 확인용으로. 응, 잘 잘랐다. 와, 봐. 끝내주죠. 됐다. 자, 이제 오늘은 퇴근.
예?
그래, 퇴근. 자,
그럼 저 귀 파는 거 쌤, 내가 봤을 때 바라서 이제 맞은 것 같은데.
오, 잠깐만.
라운드가 어떠니? 언니가 하나는 일자니 하더만 라운드 맞춰놨.
Oh my God. 아니, new style. 아니, 그저, 아니, 똑같다. 근데 양쪽 밸런스 잘했어요. 이걸 개항언니 봐야 되는데, 어제 개항언니가 이거 보러 오늘 일찍 온다던데. <laughs> 어제 가면서 하는 말이, 인술 언니하고 수빈 언니가 조금 오늘 나를 조금 뭔가 지금 없어 그런 이야기 했는데, 오늘 좀 약간 오버한다던데, 무슨 말, 어제 뭐 어떻게 했는데 그래. 개항 언니가 6시까지 막 피나게 연습하고 가요, 어제 또.
맨날은 내 친구 중에도 안경 낀 애들 보면은 자기 안경 자기가 잘 관리해야 되는데 놀다 보면 그럼 실수로 다리대를 밟을 수도 있잖아요.
보자, 다 됐어. 자, 보자. 아, 진짜.
안경 던져놓으면. 그게 다 왜 내 잘못인데? 밟은 사람 잘못이냐고 왜.
아, 맞아요. 그러니까.
간수 못한 사람 잘못도 있는 거지.
아, 역시. 약간
내 친구는 무릎 매라고 나한테 지랄 얼마나 터진가 내가 속으로 이게 미쳤나 이게.
자, 자,
간수도 못하는 게 만 안경을 들고 다니노.
그래.
징다리를 바로 빼고 다니노.
자, 이는 가발은 뜨는 가발에서 드라이를 꼭 하셔야 됩니다. 보세요. 어우, 날씬하게. 이 인순언인데 물어봐야겠다. 양쪽 밸런스. 그래도 잘 잘랐습니다. 사람 같았으면 끝내주겠죠. 이 이름이 뭐예요? 이름? 이름 말고 해야지. 분명히. 어떻게 잘랐어요?
원컷으로.
원컷으로 원래 밑에 라인 있는 데다가 위에만 조금 잘라서 약간 이만큼 잘랐죠. 좀 전진하면서 약간 무게감을 좀 더 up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up하면 안 되죠? 총빨 날립니다. 거의 50년대 이렇게 올린 뽕머리 있죠? 이 세운 거 말고 그래. 여기도 잘했어요. 근데 이게가 여기 왜 올라간지 알겠죠? 왜 올라갔을까? 일단은 각도를 들었기 때문에 알았죠? 각도를 들고 짧은 머리는 들면 들수록 이제 이게 더 없어지겠죠? 알죠? 왜냐하면 이게 머리카락이 여기가 없잖아. 만약 머리카락이 여기까지 다 심어졌으면 아무리 들어도 이런 느낌이 안 나요. 억지로 내가 잘라야 된다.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자르지 않고는 웬만해서는 들어서 요 라인하고 똑같이 그렇게 요거하고 요거 쭉 다 연결되는 머리였을 건데, 그래도 좀 이상하겠죠? 사람이 여기까지 연결돼 있으면 괴물 되겠는데 일단은 그래도 자 됐고 잘했어요. 오, 아니 전체적 볼륨감하고 너무 적당히 잘했다. 이야, 진짜 옆쪽하고 와 끝내줬다. 이거 정리 다 하고. 그러면 좋은 방법은 뭐예요? 자, 이 라인을 유지하고 싶으면 처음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원래 이렇게 다 당겨 가지고 나중에 정리하는 경우도 있고, 어디야? 요 옆에 사이드 왔을 때는 이렇게 정리, 이렇게 라인을 만들고 하는 경우 있는데, 뭐가 쉬울까요?
음,
라인 정리하고.
아우, 쉬운 거죠. 근데 라인 정리하고 하면 또 단점이 뭐냐면 내가 막 억지로 라인 정리한다고 하다가 보면 이거 안 자르다 보면 머리가 요게 안 이쁘게 나올 수도 있다. 알겠죠? 내가 생각하면서 땡기는데 아, 느낌이 좋다도 그 자르면서 정리하고 또 자르고 정리하고 나면 그 누구는 알죠? 항희 언니처럼 그렇게 너무 잘했다. 우리 이건 뭐 일단은 인순 언니한테 물어봐야겠다. 인순 언니. 인순 언니 이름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일단은 medium short graduation 스타일이고 앞쪽은 약간 전대각으로 내려갔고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보통 이렇게 각도 더하면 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봐봐요. 어때요? 괜찮죠? 뭐 크게 뭐 양쪽 밸런스가 너무 이상한 건 없죠? 왜요? 확실히 말해주세요. 네. 아, 인순이 저 진작에 양첨이다. 잘한 거예요. 웬만하면 어제 개항이 들어봤죠? 와, 머리가 이상하니 바로 말하는데 오늘은 아, 본다 인순 언니. 인순 언니. 아, 봐봐요. 그래. 아, 뭐 잘못된, 아니, 잘 잘랐다. 머리 뜨는 머리인데 요게 nape 부분 잘못 자르면 뜨고 그러는데 잘 잘랐다고 전체적으로. 봐봐, 느낌은. 그게 뜨는 머리 계산해야 된다. 그 가발은 조금 안 이쁘게 놓는다. 그 가발은. 어때요? 느낌은? 좋죠. 사람한테 잘라놓으면 이쁘겠죠? 그거를 이제 다음, 요 앞에는 이제 가르마 타고 해보자고, 이제. 요 가운데 가르마보다 약간 이렇게 파팅, 왼쪽, 오른쪽 가르마하면 이쁘다. 맞죠? 이거 하고, 일단 요거 잘라봐요. 모히칸. 와. 모히칸 다 잘란 거예요? 아니면 진짜 자르다 말은 거예요?
어, 다 자른 거예요.
아, 보죠, 보죠. 내가 점검해 볼게요. 점검. 이게 보니까 확실하네. 일단 뒤에는 잘 잘랐고요. 아, 머리, 뭐 얼굴이 왜 이리 생겼어요? 아, 진짜. 아니, 문신 때문에 걱정이다, 이거. 자, 봐봐요. 이 가다가 봐봐요. 이렇게 가다가, 쑥 가다가 이렇게 한번 엉덩이처럼 됐잖아. 보여, 안 보여? 자세히 보면. 이 가다가 이렇게 엉덩이처럼 이렇게 볼록볼록한데, 뭐 자세히 보면. 그러면 이거 볼록볼록 안 하면 여기를 깔끔하게 치버려야지. 치야 여기가 올라갑니다. 알았죠? 여기를 더 깔끔하게 쳐봐요. 그러면 훨씬 더 낫다. 아니, 가발 때문에 뭐 여기를 깔끔하게 치고, 요게 티놓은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약간.
여기 보이죠? 정리만 우리 가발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일단은 잘 나쁘지 않는데 뭔가 조금 요게 잘했네. 요게가 조금 울퉁불퉁하다. 빗을 바꿨잖아 다시. <laughs> 그래, 그 빗을 해봐요. 와 my God. 개양은처럼 빗 바꾸지 말고, 알았죠?
선생님 이제 딴 거 할까요?
아니지, 보자. 완벽할 때까지 진짜 너무하네. 옛날에 초짜라고 생각하면 안 되지. 지금은 며칠밖에 안 됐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지금은 이제 완벽하게 이제 개항이 하듯이 똑같이 할 거다. 이제 안 되면 될 때까지 그냥 밀어붙인다.
진짜요.
아, 이번에는, 아, 맞다. 내가 말한 거 아니고 요게를 없애봐요. 그래. 여기 앞머리가 안 없으니까 앞머리를 없애 잘라봐요. 괜찮다. 요거는 앞머리 안 없애면 별로 안 노는 머리카락에서 앞머리 없이 요거 탁 자르고 나면 요게 좀 날씬하게 자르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좀 더 이게 뾰족하다 그래. 앞머리가 지금 있어서 그렇네. 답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좋았어. 이 잘란 거죠? 아니다. 저번에 아, 옛날 자르다가 맞다.
옛날에 자르고 왔는데.
그때 이 체크는 못, 체크가 아니고 바빠서 그냥 간 건데. 자, 뜨는 머리만 제해놓으면.
아니 옛날에 여기 이 근처에 하방 있을 것 같은데 아직도 하방 있어요?
자,
없을걸요.
없었어요?
그거
와, 잘했는데, 아, 훨씬 좋아졌네. 근데 잘했는데, 뭐 자꾸 시키려는 건 아니고 앞머리를 아예 없애봐요. 그래, 이제.
아예요.
그래, 아예 없애면 더 이게가 더 날씬할 것 같다. 알았죠? 좀 더 멋있을 수도 있다. 한번 해봐요. 앞머리가. 왜냐, 위에 톱이 의외로 좀 길이가 좀 짧잖아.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 하고 난 다음에 내하고 같이 왁스를 한번 발라보자. 왁스. 이순이는 아줌마 하면 안 되겠다. 아줌마도 여기 다 죽이가지고. 항상 뭐라. 인순이가 내 생각에는 진짜 미술 배워야 됐다. 미술 배우면 이런 거 다 나온다. 미술 배우면 이 형이 보여가 여기가 죽었다, 여기가 너무하다 그걸 알 수 있는데. 맞아요. 인순이 그럼 그림 한번 그려볼래요? 인순이는 그림 조금 소질 없을 것 같다. 내가 봐도. 없죠?
잘하는 거 없어요.
아, 저런 게 있잖아. 거짓말. 있는데 입으로 이야기하는 거 안 하잖아. 인순이 혹시 인순이 하나 발견했다. 응. 자, 그래. 이렇게 살리면, 저 그래. 자, 가발이 조금, 뭐야, 이거. 끝뒤에 이거 한 가닥 튀어나왔다. 으씨. 아이, 진짜 이런 거는 조심하세요. 잘했다. 느낌이 좋습니다.
자, 내가 먼저 설명할게요. 자, 잘 잘랐는데, 자, 요쪽보다 요게가 요 부분이 약간 볼록하다. 보여요, 안 보여요? 조금 0.1mm. 맞죠? 그거는 인정해야 된다. 인정, 왜냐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확실히 잘 보일 수 있잖아. 내가 해도 놈들이 볼 때는 내한테 또 지적한다, 아이가 똑같이. 그래서 그러면 요쪽을, 요쪽 부분이다. 요쪽 부분이 쑥 들어가서 그런다. 아, 여기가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네. 여기가 뭐 해야 되나, 여기 모질이. 요게 부분만 좀 잘라줬으면 훨씬 더.
거기서 좀 길게 하는 게 또 짧아졌어요.
그래놓고 여기를 또 다시 옆가위로 정리. 여기가 좀 아이가 여기가 둥그둥해서 그럴 수도 있다.
나는 집에 갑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개양언이 어떻게 됐다. 개양언이 조금만 기다려요. 개양언이 온다. 여기가 진짜 자르기 힘들었는데 잘 잘랐어요. 와, 진짜 자르기 힘드네. 여기가 좀 튀노. 와, 요거 난코스를 어떻게 이렇게 잘랐어요? 잘 잘랐어요. 야. 왜 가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기다려요. 빨리 가요. 자, 어때요, 여러분? 자, 보자. 그래, 훨씬 낫네. 어때?
예.
조금 0.1 잘라놨겠네. 맞죠? 내도 손에 지금 뭐 머리카락 많이 떨어졌다. 누가 보면 하나도 안 잘랐다는데 잘랐다. 뒤에 진짜 잘랐네. 자, 조금 날씬해졌죠? 요 부분만 조금 덜, 요 부분만 조금 잘랐다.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좀 자르고 하니까 훨씬 더 날씬해졌어요. 왜 대답 안 해요? 맞아요? 응. <laughs> 날씬해졌잖아요. 아니, 똑같다? 근데 여기를 조금 잘랐잖아. 약간, 왜냐면 아까 가위질이 소리가 들렸다. 자, 요 부분은 약 뒷포인트로.
이제 스포츠도 한
그래, 스포츠. 그래. 여기가 좀 자르기 힘들.
짧은 높은 상고 있어요? 여기서?
없죠. 일단 내 생각에는 지금은 스포츠 하지 말고, 아, 그래, 스포츠 맞다 그래. 여기를 조금 더 하얗게 잘라봐 그래. 그 말이다. 그래. 아니면, 아, 자, 양쪽 밸런스, 오, 됐죠. 이 정도면. 근데 뭐가 양쪽이 좀 짚어먹었다고요? 아니, 가발이라서 여러분은 직접 해보세요. 안 됩니다. 여러분 직접 해보시면 압니다. 여러분 당연하죠.
쌤 마르면 이거 씻으면 되죠?
그래.
근데 2, 3분 갖고는 안 마르는데 한참 걸리는데.
맞아요. 좀 더 그래. 바짝 말릴 때까지 그래. 그러면 좀 그러면 이래가지고 그거 하면 된다.
네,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금방 마른다. 공기 그래. 그래.
씻을 거야.
당연하지.
드라이기로 말릴까?
드라이기 말리면 금방 말라지잖아. 뒤에 오케이. 옆에 옆에. 오, 교정. 자, 제가 한 부분은 다른 부분 아닙니다. 한쪽 부분 아니죠? 그게 조금 볼록해서 조금 다듬었습니다. 자, 조금 볼록해서 다듬었습니다. 고개 좀 다 바로 들어라지. 자, 이렇게. 오, 끝내주죠. 누가 잘랐는지 모르지만 잘 잘랐습니다. 누구 말대로 저 누구야? 그 옛날 수빈이 말대로 카메라가 좋아서 <laughs> 다 멋있게 보인다는데 그게 아니에요. 머리를 잘 잘라야 멋있습니다. 자, 보이죠? 이 고개가 왜 끄덕끄덕거리노? 그죠? 이제 됐다. 뭐 어때요? 이제 끝내줍니다. 이제. 뭐야, <laughs> 지금 밥 먹으러 갈 시간입니다. 미안합니다. 지금 밥 먹을 시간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종 울립니다. 저 뭐야, 우리 양홍이 밥 줄 시간인데. <laughs> 잠깐, <laughs> 제가 근데 우리 양홍이 밥 먹으러 오는데 그 양홍이 그 길고양이 세 마리 밥 대다 <laughs> 싶어서. 자, 뭐 길고양이 밥.
방해를 하는 거야.
자, 이 사이드 됐습니다. 일단은 점심을 먹고 양쪽 조금 한쪽만 교정을 좀 했는데 좀 더 날씬해졌죠. 아까 한쪽은 조금 볼록했는데. 자, 그러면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자, 스포츠 머리, 약간 긴 스포츠 머리죠. 자, 오, 양쪽 밸런스 진짜 잘 잡았습니다. 와, 자, 어때요? 끝내줍니다. 많이 좋아하겠죠. 긴 스포츠. 그리고 여기를 조금 더 하얗게 해달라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손님한테 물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뜨는 거에 따라 이게 또 많이 뜨는 사람들은 어때요? 여기가 많이 뜨는 사람들은 여기를 바짝 잘라놔면 어때요? 여러 바가지 모양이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여기를 구르나로 좀 살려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6mm, 3mm 내지 6mm 정도. 아, 6mm겠다. 그리고 바짝 치는 사람들은 우리 3mm 잭 끼워서 치면 이거 더 날씬하겠죠. 안 뜨는 사람 말고 그냥 많이 안 뜨는 사람도 좀 더 깔끔하게 잘라려면 3mm 잘라서 약간 형태를 약간 하얗게 만들고 좀 올라가면 더 이렇게 조금 더 날씬하게 날씬해야 됩니다. 잘했습니다. 자, 또 자를 거예요, 이제. 뭐요?
아, 스포츠, 무슨 스포츠? 아, 긴 스포츠, 아니, 짧은 스포츠 알겠습니다. 오늘 언제까지 할란가 좀 지켜보겠습니다. 너무 지시도 됐는데, 빠마 연습이나 하죠. 왜요? 빠마 연습. <laughs> 아니, 시간 1시간 남았는데. <laughs> 물파마 연습해. 물파마 할 거 줄까요? 알았어. 그냥 해봐요. 아, 덧가발로 이 정도면 엄청 잘 자른 겁니다. 어때? 봐봐요. 와, 끝내줍니다. 덧가발, 웬만하면 내가 말했죠. 덧가발은 아무도 안 자른다고. 이게 봐. 뭐 뻗치고 숱도 없고 막, 와, 숱도 없는 머리. 잘 잘랐죠. 와. 자, 여러분 또 덧가발 버리지 말고, 혹시 버리나 싶으면 우리 자, 저한테 오시면 보내주세요. 올리버니한테 드리게. 덧가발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덧가발 좀 주세요. 자, 이렇게 잘했습니다. 와, 여기까지 테크닉 잘 잘라. 우와, 이분이 끝내줍니다. 와, 봐봐. 거의 100만 불짜리. 와, 나는 이렇게 못 잘라요. 와, 이 스위치가위손의 제자입니다. 이렇게, 와, 머리 정교하게 잘 잘랐습니다. 재경 언니가 저 보고 맞죠? 지금 뭐 거의 감동합니다. 감동. 어때? 감동할 뻔하죠? 아, 머리 진짜 잘 잘랐네. 참. 꼬투리 잡혀. 요거를 경언니가 봐야 되는데 참 아쉽네. 이거 저장해놨다가 나중에 내일 보여줄게. 경언니한테. 경언니 그래도 꼬투리 잡을 것 같다. 이러면서 이렇게 여기가 <laughs> 좀 튀어나왔다. 경언니 보고 나중에 성내는 거 아이가. 미안합니다. 경언니 그렇게 하지 않던다. 수빈이 언니가, 아, 수빈이 아니고 누가 압니다. 모르긴 모르고 아무도 그러 안 합니다. 잘 잘랐다 하자. 잘 잘랐어. 와, 뭐자, 보자. 꼬투리 잡아야 되는데 꼬투리 잡을 게 없다. 와, 자, 때 꼬투리 잡을까 한번 잡아봐요. 어디 잘못된 거 있어요? 어디? 있어요, 없어요? 아.